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우티입니다. 지금 좀비가 몰려오고 있어요. 빨리 오세요.
지금 좀비가 오려고 합니다.
아이셔님.
딸기소유님 어디 갔습니까?
도망갔어요.
좀비 왔다!
좀비입니다!
말하고 가야 될 거 아니야.
좀비가 오고 있어요.
쭈 언니 가세요. 쭈쭈. 야, 근데 아이셔가 내 무서워.
아이셔분?
노란 티.
아이셔인데 노랑티.
슈퍼레몬 맛입니다. 저 먹지 마세요.
자, 드세요, 드세요. 마음껏 드세요. 먹기
먹지 마세요.
는 뻥이고요. 사람을 어떻게 먹어?
사람을 어떻게
자, 다시 좀비를 피해. 살 때까지 도망가다.
뒤로 돌아서 갔습니다.
일단 대피소가 지금 막혀 있는데.
잠깐만요.
지금
좀비
좀비 소굴인데
좀비 소굴입니다. 여기는 바로
여기 바로 앞에
잠깐만요.
대피소로 가야 되는데 출입구를 못 찾겠어. 아이씨.
자, 아이셔님이 가고 있는 현재의 상황입니다.
딸기 서연님도
좀비 찐찐이가 따라오고 있습니다.
빨리 뛰죠. 여기 숙소 옆에 있네요. 여기로 떨어지면 바로 직살고.
내가 최후의 1인이다! 딸기사유님이 도망치고 있는 현재 상황. 과연. 야, 딸기사유 얼른 여기 대피소, 대피소로. 빨리 자전거 가져. 저분이 자전거에 가. 왜? 네.
이제 내려가야 할 시간입니다. 근데 거기 내려가면 안 됩니다.
잠시만요.
제가
일로 오세요.
근데 사람들을 모아야 합니다.
저기 좀비 감염돼서 오는 것 같은데.
근데 혜원 씨, 자전거 누구 왔어? 예?
어떡하지?
차 옵니다. 차 온다. 아이씨. 여기로 오기 바랍니다, 혜원 씨.
잠시만요.
형, 몇 시야 지금?
오케이. 자, 주연이님, 주연이 형.
너희들.
자, 유튜브 찍는 분.
어허.
생방송도 많이 찍으셨습니다.
And 구독자 10만 명.
달성! 그럼 실버 버튼 획득하셨나요? 진짜?
너 어딨어? 종이 올렸습니다. 야, 내가 쪼개는 거 아니야. 우리 다 모두. <clears throat> 라운지고 빼고. 어? 태원 씨!
<laughs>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이런 건 안 필요하세요?